지금 보시는 모델은 엑스 식스 엠 컴페티션이고 이 컬러는 지금 일반 재고에는 없고요. 그냥 디피용이라서 그냥 깔아놓은 것 같고, 이 색깔은 이 색깔 말고 이제 일반 재고로 흰색으로 당장 가능한 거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출고도 빨리 해드릴 수 있고요. 그래서 M 모델에 이렇게 오십 주년 기념 로고가 배치돼, 저, 적용되기 때문에 일반 모델보다 조금 더 특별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휠캡도 그렇고, 그리고 트렁크에도 들어가고, 트렁크에도 오십 주년 기념 로고가 들어가서 일반 모델보다는 이제 좀 더 특별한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할인도 많이 돼서 구매하시기도 좋으니까 연락 주시면 좀 출고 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엑스 식스 엠 컴페티션 같은 경우는 지금 딱 한 대 있어요, 흰색. 이거 연락 주시면 좀 출고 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할인도 많이 뭐 최대한 드리고.